13세기 베트남 리 왕조가 쩐 왕조에 의해 몰락하며 한 왕자가 목숨을 걸고 탈출합니다. 수천 킬로미터 바다를 떠돌다 기적처럼 도착한 곳 바로 고려 옹진의 창린도. 그가 바로 리 롱뜨엉. 고려에선 이용상으로 이름을 바꾼 베트남의 마지막 왕조. 고려 조정은 처음엔 이들의 정체를 의심했지만 리 왕조가 한자를 능숙히 구사하며 신분을 증명합니다. 저는 안남국의 황족입니다. 고려 고종은 그를 환대하며 귀화시키고 이용상이라는 고려 이름을 하사합니다. 이후 베트남에서 장군직을 맡았던 경험을 인정받아 군사훈련을 담당하게 됩니다. 하지만 곧 몽골의 고려 침공 소식이 들려옵니다. 이용상은 고종에게 출전을 자청합니다. 소신 선봉에 서서 이 고려 땅을 지키겠나이다. 고종은 의아해하며 말한다. 선봉에 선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 텐데. 이용상은 담담히 대답한다. 고려를 위해 바칠 수 있다면 그보다 뜻있는 죽음이 어디 있겠사옵니까? 베트남에서 갈고 닦은 지휘력으로 몽골군을 막아내며 고려는 위기를 넘깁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몽골이 휴전을 요청하며 고종에게 선물 상자를 보내옵니다. 이용상은 이상함을 눈치채고 개봉을 요청합니다. 상자 속에는 암살자들이 숨어 있었습니다. 트로이 목마처럼 고종을 암살하려던 몽골의 계략은 무산됩니다.